세계가 몰래 베껴가는 한국의 시스템 Top5. 전 세계 국가들이 한국 시스템을 연구하고 벤치마킹하는 모습을 보면 이것까지 베껴간다고 놀라게 됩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그 놀라운 시스템들이 공개됩니다. 첫째, 택배 인프라 시스템. 전국 24시간 내 배송 시스템이자 이커머스 강국의 비밀입니다. 새벽 배송, 편의점 택배가 일상화되었으며 중국 알리바바가 연구했습니다. 동남아 쇼피와 일본 야마토가 한국 모델을 벤치마킹 중입니다. 둘째, 긴급 재난문자 시스템. 전 국민 동시 전송 재난 알림이자 생명을 구하는 골든타임 시스템입니다. 2012년 세계 최초 도입했으며 일본, 미국, 대만이 따라했습니다. 태풍, 호우, 실종 아동 찾기까지 연간 1만 건 이상 발송됩니다. 셋째, 전자정부 시스템. 한국의 행정 디지털화 모델이자 유엔 평가 10년 연속 1위입니다. 정부24로 집에서 500여 가지 민원 처리가 가능하며 전 세계 80개국이 벤치마킹했습니다. 에스토니아와 UAE가 한국 시스템을 그대로 도입했습니다. 넷째, 건강보험 심사 시스템. 전 국민 의료 데이터 실시간 분석 시스템이자 WHO 극찬 모델입니다. AI로 병원 진료 적정성을 평가하며 연간 3조 원 절감합니다. 대만과 사우디가 이 시스템을 구매했습니다. 다섯째, 주민등록번호 시스템. 하나의 번호로 모든 행정 연결의 시스템이자 1968년 세계 최초 모델입니다. 인도 12억 명 아드하르 시스템의 모태가 되었으며 필리핀, 인도네시아 등 20개국이 배워갔습니다. 여러분은 한국의 시스템 경쟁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